처음으로
처음으로 지금 구본경 유튜브와 같이 같이 하는 거거든요. 이번엔 <laughs> 그 디펜더랑 합쳐졌어요.
Hello. 그리고 지금 오늘
자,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일단은 그 세 명, 자, 세 명이 세, 세 명이 똑같은 다 장갑을 사용해서 서로 싸우는 걸 해볼 건데요.
그리고 해볼 것은 빰빰바라밤
자, 일단은 일단은 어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그 그 세, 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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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진 사람들은 눈을 감고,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저희 셋이 있는 장갑을, 그거를 골라서, 그래서 그걸로 저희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바라밤.
자, 그러면 가위가위보를 해, 해보도록 하죠. 자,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자, 제가 이겼거든요. 제가 장갑을, 제, 맞아요.
저는 한방 컷으로. 야, 한방 컷 아니에요.
한방컷이에요. 장난 아니에요. 이거 자, 어떤 장갑을 골라볼까요? 제가 골라볼 장갑은,
그거
아니요?
선전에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닌데.
황금이잖아. 에이.
에이, 황금 아닌데. 자, 띠를 골라보도록 하지 않고 우편을 골라보도록 할까? 꿈을 골라보도록 할까? 뭘 골라볼까?
근데 근데 뭐
자, 장갑을 골라보도록. 아, 이거 뭘 고르지? 아, 골라. 오케이, 골랐습니다. 자, 눈 뜨시고. 자, 이제 이제 그 제 스퀴드를 들고 왔습니다.
퀴즈를 들고 왔군요. <laughs> 뭐야?
어, 스퀴드를 들고 왔어요. 그 오징어 혹시 없으?
야, 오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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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야,
먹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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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있어, 있죠, 있죠. 자, 다 있죠. 자, 이거 좀 재밌을 것 같죠, 이거?
그래, 일 인칭으로 합시다. 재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인칭으로 하고, 그리고 그 락은 풀시다. 그 파란색. 자, 준비, 시작. 자, 시작했고요.
이거 솔직히 한, 한방 필승인데.
맞아요. 이야, 오, 오.
어! 아니, 안 돼!
지금 봉경이님만 지금 안 때려줬어요. 자, 지금.
어, 제가 녹였어.
나는 구멍으로 봉경이가 보이거든요. 어, 됐다.
봉경이님 어디, 어, 어, 때려줬다.
야, 나 방금 컨트롤 엄청 났어.
와, 자, 여러분들 지금, 지금 아무것도 안, 죽었어요?
안 돼! 아니, 어, 사, 사실 저 틈새로 보인다.
아, 죽질 않았어.
이, 어, 어, 이, 아, 봉경이가 보입니다, 틈새로.
안 돼!
아, 어, 어, 나이스.
어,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어, 저기 이사 있다, 이사 있다.
자, 이수아 보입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아!
이게 뭔 일이야.
어, 아, 이제 우리 둘의 싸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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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제,
아, 재밌다. 아, 나 떨어졌네.
우와!
어, 어, 주인공, 뭐, 자.
아, 역시 주인공 버프. 주인공 버프. 게스트가 왔는데 정말 양심이 없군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야, 이번에 이시연이 빠져주시고, 우리 가위바위보 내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저는 솔직히 제가 또 하면 제가 잘하는 장갑을 선택할 거니까.
안 내면 진다.
<laughs>
가위바위보. 그치!
오케이, 저희는 눈을 감아야 합니다. 잠시 동안 이거 정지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십시오.
잠깐만요. 수아님이 골랐습니다. 자, 뭘 들고 왔어요?
으차, 으차.
네?
클라시가 뭐지?
일 차.
네?
클라지? 클라지라는데요?
에이, 이것도 몰라?
클라지.
이거라고, 이거.
뭐요?
이 친구.
뭐야.
뭐요?
아하, 이 친구.
아, 이, 그 전염병이요?
근데 궁금한 게 이걸로 갈 거예요?
전염병.
이걸로 갈 거예요?
뭐요?
이걸로 갈 거예요? 이걸로 갈 거예요?
당연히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와, 근데
아, 이상한 그 버,
근데 이거 감염자.
이거 감염자는 좀 그래도 좀 깨끗하겠죠. 아니, 근데 감염자를 <laughs> 세 명이.
아, 이거 가면, 감염끼리는 안 걸리는데.
그러니까.
그래?
네, 안 걸려요.
빠바바바. 아, 기회를
빠바바바.
빠바바.
날려버렸군요.
그냥, 그냥 스킬 없는 기본 장갑으로 가는 거랑 똑같네요.
기본 장갑이다.
기본 장갑이다.
티 없는 기본 장갑. 오.
자, 여러분들, 이거 이제 갑작스럽게 이거 기본 장갑의 싸움이 됐어요, 이거.
빰빰바라바.
빰빰빰빰.
빰빰.
어, 근데 일 인칭으로 하고 계시죠, 지금?
우와. 예, 당연하죠. 근데,
어, 미안, 일 층.
어?
어, 미안, 미안.
이러면 안 되는데요.
근데 나, 나도 스포츠라 누르고 있었어.
음.
<laughs>
아, 진짜.
야, 아, 이것 좀 오래.
일 층이다, 나도. 아, 뭐야, 쟤 어디 갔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
찜, 찌.
이게 뭐 배도지도 아니고.
어.
근데, 이현, 이, 근데, 이, 이 디펜더 씨, 그, 뭐, 아!
네? 네? 와, 이거,
근데 저, 방, 목, 방송에서 저 목캠 한 적 있어요?
몰라요.
목캠이 뭐예요?
목캠이요? 목소리 내, 방송에 내출하는 거요. 저도 한 적 많거든요.
아, 이거, 거, 거, 어, 거의 안 해봤는데, 이거 한 두 번째 시간일걸요? 그, 이백오십 킬 이거 찍는 거 이거 한번 찍어봤고요.
그래요? 아, 거, 아니, 슬램 말고요.
그리고 이거, 그리고,
목캠이요.
아!
그냥 언제든지.
목캠 해본 적 있어요? 난 못, 아, 그래요?
아니요, 이게 거의 처음일거요.
난 못 들었는데. 못 들어, 나는 못 들어가지고.
<laughs> 어, 옵니다. 아, 이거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일 대일. 아, 죽었다. 나 죽었다. 아까 죽었다.
그 다음에 봉경이.
컨트롤.
봉경이 상품.
아직 한 발 남았다.
으악. 어, 이거 죽겠, 으.
아, 이렇게 재미없을 줄은.
아, 아, 아.
아, 왜 저딴 식으로.
그럼,
야, 너 장애물 있냐?
아니요.
아, 까비.
아니, 아니.
어, 이거 죽겠어.
장애물 있었으면 장애물 하면 되는데. 아깝네요. 에?
이거 이제, 이거 솔직히 너무 오래 가니까 이거 두 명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냥, 그냥 이 인칭 아니면 삼 인칭 같은 걸로 할까요?
그,
아, 나 좋은 거 생각났다.
아, 근데 저는 그, 저희 그냥 악, 악수합시다. 감염이 된 손으로.
어. 아, 이거, 아, 이거 죽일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악수, 악수. 아, 어디, 아, 이거다.
자, 이제, 하, 오!
하!
좀 셌습니다, 방금 공격이.
오케이. 점프, 쭉!
오! 어, 저, 좀 낭떨어지에요?
하나, 둘, 셋.
셋!
라고 할 뻔. <laughs>
셋!
자, 빠르게 끝내드릴게요.
자, 빠르게 끝내드리겠습니다. 자, 다리까지 넘어갑니다.
자, 빠르게 끝내드릴게요.
어? 이게 무슨 일이죠?
하지마 말라죠? <laughs> 하지마 말라죠?
<laughs> 이게 무슨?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봉경이가 골라야 하는데, 어?
까불대기요. <laughs> 까불대기요.
알았습니다.
아, 까불쟁이 재미없는, 음.
자,
까불대기 진짜 재밌는데?
까불대기 재밌죠? 아니, 저 한 번도 일 인칭으로 까불대기를 해본 적이 없,
아, 일 인칭으로 까불대기예요?
다룡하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이, 큰일 났네? <laughs> 이, 이, 이. 근데 돌 세 개가 방, 저, 저기에 나오니까 너무 웃기게 생겼어.
아! 아!
왜요? 자, 갑니다.
아, 그리고 카,
어.
와라시 때, 야, 기다려보세요.
그래요, 제가 까불대기 쓰는 거 알, 알거든요?
뭔데요?
어, 야, 잠깐만요.
이거 뭐라 아, 이소 안 왔다.
아직 하는 거 아닌가요? 이수아 때문에.
기다려보세요. 저, 저, 기본 말고, 뭐, 아, 기본으로 넘어가서.
자, 이수아. 네. 아하. 자,
준비, 시, 일 인칭에서, 오케이, 일 인칭.
까불대기 합니다. 자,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오! 어, 이게 뭐입니까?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사람이.
으악!
으아!
그렇지, 내가 저러면 이제 죽는 거지.
안 돼!
나는 이걸 사용 방법을 알아요.
어, 오케이.
자,
자, 이러면, 어, 야!
뭐야, 어깨 풀었어? 야, 어깨 풀었어! 어? 야, 뭐야?
어디가?
이거, 그, 자, 아.
너 어디가?
야, 어깨 풀었어!
<laughs> 이래서 이제 죽는 거죠.
어디가?
이, 이거 까불대기를 이거 쓰는, 저도 갑니다!
우리 가자! 도망자!
으아!
어디가?
아, 이거 그 까불대기 장갑을 그 끼세요. 그 다음에 그걸 풀으세요.
아! 아, 이 지금, 아, 진짜!
어디가?
아.
아, 야, 다시 해봅시다.
아이, 이거 좀 이거, 그, 이거 일단은 이거 사용 방법이 이거 좀, 그리고
야, 야, 재판, 재판. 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이거
몰랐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그냥 기본으로 하다가 그냥 그냥 이게 위험하다. 그때 써가지고 튀면 돼요.
아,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너무 이거 예상치 못했거든요.
야, 풀 때는, 풀 때는.
이렇게 돼요. 무슨 사람이, 사람이 무슨 굴러가요, 이게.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냥 까불대기 그 모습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어떻게 해요, 이걸.
그러니까
아니, 처음이니.
야, 우이.
진짜 사람이, 잠깐만요. 이제, 이제
예.
와!
시작합시다.
사용 방법 알렸어. 와, 이제 나이스!
자, 이제, 다, 다시 다, 여기를 오시고, 자, 빨리 오세요.
다시입니다. 빨리 오시고요.
어?
빨리 와.
너, 너무 안 하는데. 오케이, 준비 시작.
시작.
준비, 시작. 오케이.
파이트.
시작했습니다.
일 인칭이죠, 다시?
어, 일 인칭이죠.
다들?
어, 일 인칭. 어.
일 인치 당연하죠.
어, 이거 근데 좀 멀리 날아가네요.
야!
까불대기.
그니까.
그러네.
뭔가, 아니, 그리고 뒤가 어딘지 몰라서 좀, 그렇네요.
와!
잉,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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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때리네요.
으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걸 때렸어요.
안녕?
까불대기 때렸어요. 어!
<laughs> 으아!
어, 굴러간다!
와! 와, 다시 인생.
으, 으아!
우와!
와, 봉경이가 처음으로 이겼습니다.
와! 아, 좋겠다.
아, 근데 막 이런 게 막 써지고 있었네요. 이런 이상한 글들이 막 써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저 저거요?
저렇게,
이 영상이 이제 지우고, 음.
잠깐만요. 근데 저 이거 알 있어 이거 모를걸요?
뭐요?
뭐요?
여기 저기 뭐 제가
아, 알아요.
아, 잠깐만요.
아 그래 저거 한번 해볼까요?
어, 야, 저거 좋은데?
여러분들, 우리 이번에 스피너 해볼까요? 스피너?
저거 이쪽 저쪽 위에 보시면
어.
맞아, 알아요.
저기 위에 보시면 저거 무슨 스피너라는 장갑이 있는데, 한번 껴보도록 하죠.
근데 어차피 근데 어차피 상관이 없는데요. 어차피
이거 좋아.
아, 여기서는,
좋아 좋아
이거 좋아, 꽤 좋아.
여기서는 말 안 하고,
잘 안 맞아.
그래?
어?
와, 봐봐.
빙빙 돌아 잘 맞는데?
<laughs> 잘 맞는데요.
아, 뭔가, 나한테는 뭔가 안 맞는.
자, 이번에는 좀, 여러분들, 이번에 소리를 켜볼까요?
칠.
여기 노래 나오는데, 이거.
음 저작권 있을 것 같은 아 괜찮겠지?
빰빰.
괜찮겠죠? 이거 어차피 게임에서 만든 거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노래 틀었습니다.
근데 이 노래 괜찮아요.
노래가 되게 막 시끄럽어요. 어우.
제가 빠르게 끝내드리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빨랐죠?
아주 빨랐죠?
아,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한 게 이거 그 이게 파워가 너무 그래요.
그리고 저. 와, 나 뭐냐?
아, 이게
야, 나 뭐냐? 진짜로? 와, 나 뭐냐?
이거는 이건 솔직히 그걸로 해야죠. 아, 지금 봉경이는 이거 관전자인가 봐요.
죽어라!
네.
처리받. 네!
제가 처리반입니다.
가세요!
<laughs> 저는 이거를 많이 했죠.
저기야!
이 장갑, 으! 이게 뭐죠? 으아!
된다.
으아!
무왕 된다.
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근데 뭔가 원래 한 명일 때는 노래가 좋은데 이거 아, 노래가 너무 어지러지래요. 관전자는 좀 비키시고요, 네.
완전
안전자한테 비키라고 했어요? 이걸로 때려, 때릴 뻔.
그러면 저 신의 손 들고 옵니다.
어,
<laughs> 자, 잠깐만요. 이거, 이거 언제 끝나죠, 이거?
와, 뭐야, 나 뭐야?
이거 언제 끝납니까? 네. 네.
그니까.
사실 똑같은 사람이긴 했는데.
야!
<laughs> 어차피 이거 제가 좀 이동을 많이 하거든요.
야, 무슨, 무슨 뭐야, 솔직히.
네, 처리 갑니다.
처리반! 처리반!
아, 갑니다. 자, 이거 무승부로 이거 판단하고.
어디, 어디야? 아, 아! 야! 어딜 가?
죽어라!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무슨, 그냥 이번엔,
내가 이겨. 잘 가.
저기요.
왜요?
그냥 간다.
왜요?
어, 어, 야, 우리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요.
아니, 어? 야, 우리 영상 찍어야 돼.
네?
나 갈게.
저요?
아, 그럼 다음 주면 되지. 오케이, 바이, 포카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리퍼를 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한 두세 장갑 정도 더 하고 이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그 어떤 사람이 갔을 때 마, 카메라 켜져 있었나요?
자, 아이, 그거 켜져 있다가 안 켜져 있다 뭐 했죠?
기다려보세요. 충전하고 있습니다.
아, 맞다. 아, 충전해야 돼.
안 돼!
어디?
배터리가 별로 없어!
저도요. 저도 주세요.
안 돼.
내 배터리 일이야, 일.
자, 일단, 에? 네? 아, 잠깐만요. 자,
아, 미안.
저도.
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죠.
야, 일 층, 일 층, 일 층.
아, 네, 일 인칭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준비, 시작.
준비!
이거 선빵이에요, 이거 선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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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구멍이요.
아, 어떻게 알았지?
어때? 야!
어떻게 알았지?
구멍이 안 돼 있다. 왜냐면 이 숫자가 안 떠 있지. 아, 그러네.
예.
야, 야!
Yes.
안 돼!
예.
야! 아니, 뭐해?
예.
뭐하냐?
몰라요. 그냥 연결돼 있는 게 좀 촉박.
예.
어? 어, 야, 이거 뭐야?
하지만 내, 하지만 내가 이겼다.
네? 왜요?
좋았다.
왜요?
야, 아까 뭐 제작자 같은 게 이렇게 표지판 뜨고 이렇게 하이 했는데? 어?
응?
기본으로 와줬어.
에? 뭔 일이지?
이게 뭔 일?
응? 뭐, 뭐야?
예.
이제 거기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맞아요. 아, 저 반, 아, 이걸 이기네요. 자, 그러면 야, 근데 방금 제작자 얼굴이 떴다고요?
어.
제작자 얼굴, 아니, 제작자 아니고, 뉴비, 뉴비, 뉴비가 이렇게
무슨 안경이었어요?
아.
안녕하고 표지판이 있었어.
아, 그거 왜 그러냐면 그거 그 어딘가로 들어와.
어, 뭐죠?
자, 어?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그걸 껴볼까요? 바, 반짝이.
아, 아, 반짝이?
반짝, 반짝.
짱.
저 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장갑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보세요.
잠깐만요.
안 알려드립니다.
디펜더에 오신 분들을 뭘 알려드린대요?
구문경 채널에서 보, 보, 봤을 수도 있고 안 봤을 수가 있는데 이게 뭐시, 뭐냐면 오십 명 공약을 할 겁니다.
네. 맞아.
음.
당신 누군데요, 에?
그래서 일단 종목 안 말려드리고 그리고 또 새로운 멤버가
시원이, 아이,
<clears throat>
추가되고 새로 그리고 멤버 좀 몇 명이 나갔습니다.
네.
어?
멤버 몇 명이 나가고 멤버
야, 멤버 저기 계신데요? 멤버 저기 계신데요?
아, 일단은 잠깐만요.
빨리 들어오세요, 좀, 네?
어
아, 일단은 그 지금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일단은 그냥 그 말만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 그러면 오늘 영상 끝 여기서 어 뭐야?
맞아요. 오늘 영상은 어 여기 뉴비가 있습니다.
어?
어? 아, 그거 저도 알아요.
아, 그거 알아.
그
아, 알지, 알지, 알잖아.
아, 난, 난 이거 처음 봤는데.
자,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아?
처음 봤어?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문경 씨, 구문경도요.
구문경도요. 맞아요.
나만 유튜브.